안녕하세요. 저는 가천대학교 길병원 신경외과 이기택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뇌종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뇌종양이라고 하면 뇌 안에 생기는 종양을 말하는데, 뇌종양을 좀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뇌 구조를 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뇌가 있고요. 그 뇌를 싸고 있는 포대기 같은 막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을 뇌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뇌를 보호하기 위해서 뼈가 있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두개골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 두개골 안에 생기는 모든 종양을 말합니다. 그래서 뇌막에 생기는 종양도 엄밀히 말하면 뇌에 생기지는 않았지만 뇌 바깥에 생긴 종양이긴 하지만 뇌종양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뇌종양 안에는 악성 종양과 양성 종양으로 구분을 하게 되고요. 또 다른 구분으로는 뇌 자체에 생기는 종양과 뇌 바깥에 생기는 종양, 아까 말씀드린 대로 뇌막이나 또는 뼈 또는 뇌신경 이런 쪽에서 생겨서 뇌를 압박하는 종양까지를 총칭해서 이루는 것을 뇌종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이 뇌종양을 한 120여 가지가 넘게 분류를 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는 다시 조금 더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뇌종양의 원인은 사실은 모른다고 얘기를 하는 게 가장 맞을 겁니다. 우리가 원인을 알게 되면 치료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반적으로 뇌종양의 발생 원인은 알려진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조금 과학적으로 증명된 발생 원인 중에 하나가 방사선. 히로시마 원폭 피해자들 중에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뇌종양 환자 발생 비율이 높다. 이거는 이미 알려진 보고고요. 그 외에 선천적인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 아주 몇몇 정도의 뇌종양 외에는 현재 알려져 있는 뇌종양의 직접적인 원인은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뇌암은 따로 그렇게 구분하지 않고요. 뇌종양을 앞서 말씀드린 대로 WHO 세계보건기구에서 4가지 등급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잘 알다시피 위암이나 유방암 이런 암은 암 1기, 2기, 3기, 4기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는데요.
뇌종양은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이렇게 등급으로 구분을 합니다. 이게 아주 근본적인 차이가 뭐냐면, 뇌종양은 그 세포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 얼마나 빨리 분화하느냐, 세포가 얼마나 빨리 커지느냐, 그 다음에 얼마나 빨리 자라나느냐, 그 세포의 특성에 따라서 1등급부터 4등급까지 구분을 하게 되는데, 조직학적으로는 일반적으로 1등급과 2등급을 양성, 3등급과 4등급을 악성 이렇게 구분하게 됩니다. 하지만 임상적으로 보면 1등급을 제외한 2, 3, 4등급은 거의 악성에 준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4등급의 뇌 악성 뇌종양은 뇌암 이렇게 이해하시면 이해하시기가 편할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992년도에 그 뇌종양 학회라고 뇌종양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만든 학회가 있는데요. 그때부터 이 역학에 관심을 두고 있다가 2005년도에 뇌종양 발생 빈도에 대한 역학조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010년도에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아, 뇌종양이 이 정도 생기는구나 하는 역학조사가 처음으로 조사가 됐고요. 그 결과를 2013년도에 한번 발표를 했고, 2013년도에 다시 한번 조사를 해서 2017년도에 그 발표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 인구가 한 5천만이 조금 더 넘었는데요. 그 중에 뇌종양 환자가 처음으로 발생한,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환자 말고 처음으로 발생한 환자가 한 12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인구 10만 명당 비율로 따지면 23명 정도 되겠죠. 그 중에 아까 말씀드린 120여 가지가 넘는 뇌종양 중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은 뇌를 싸고 있는 막에서 발생하는 뇌수막종이라고 하는 종양입니다. 뇌수막종 환자들이 13년도에 조사한 바로는 한 4,500명 정도 1년에 발생하는 비율이, 그 두 번째로 많은 종양이 뇌하수체 종양입니다. 뇌하수체 종양이 한 2,100명 정도. 세 번째로 발생이 많은 게 신경교종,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뇌암이라고 흔히 불리는 악성 뇌종양의 대표적인 질환인데요. 신경교종이 한 2,000여 명이 조금 안 됩니다. 한 1,600명 정도. 그리고 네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게 이제 신경 자체에서 생기는 신경초종이라고 있습니다. 이 신경초종 환자가 한 1,500명 정도. 이 정도가 사실은 우리나라에 발생하는 가장 많은 종양의 발생 빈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아는 1년에 우리나라에서 한 600명 정도의 새로운 악성 뇌종양 환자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소아암의 특징상 가장 많은 소아암은 잘 알고 있는 백혈병 같은 혈액암이 가장 많고요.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뇌종양이 소아한테 잘 생깁니다. 두 번째로 많은 고형암 중에 하나이긴 한, 굉장히 드물지만 소아한테 잘 생기는 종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남녀 비율 중에 뇌종양이 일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보면 여자가 남자보다 조금 더 많이 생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한 6.5 대 3.5 비율로 여성에서 더 많이 발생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뇌수막종이라고 하는 종양이 여성에서 남성보다 훨씬 많은 빈도로 발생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종양들은 그렇게 남녀의 차이 비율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두 번째로 흔히 발생하는 뇌하수체 종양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도 뇌의 일부긴 하지만 뇌하고 좀 떨어져 있는 기관으로서 우리 몸의 호르몬 조절을 하는 기관인데, 이 부위에 생기는 종양들도 비교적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뇌종양 그러면 머릿속에 혹이 있는 거니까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두통입니다. 누구나 생각할 수 있듯이 두통이 흔히 생길 수 있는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일반적으로 두통은 꼭 머릿속에 무슨 혹이 있거나 혈관 질환이 있어야만 생기는 게 아니고, 머리 주위에 있는 근육 또는 혈관 확장이 되거나 근육이 긴장되거나 해서도 얼마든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뇌종양이 있는 경우에 생기는 두통은 조금 특징적인 두통이 발생을 하는데요. 머리뼈로 안에 뇌가 들어있기 때문에, 머리뼈로 뇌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종양이 생기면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 머리뼈에 이렇게 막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종양이 커지면서 뇌를 누르게 되죠. 뇌를 누르게 되다 보면 뇌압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잘 때 보면 숨 쉬는 게 불규칙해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우리 혈액 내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혈관이 확장하게 되고, 그러면 뇌 안으로 피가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따라서 잠을 자다 보면 수면 중에는 정상적으로도 올라가는 일이 발생이 되는데, 뇌종양에 의해서 뇌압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피가 많이 들어와서 뇌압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게 되면 뇌압이 갑자기 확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심한 두통을 느끼게 되고, 깨게 되죠, 잠에서. 이게 특징적으로 주로 자다가 이렇게 두통이 일어나서 깨기 때문에 저희가 주로 아침에 두통이 흔히 발생이 되고 자다가 머리가 아파서 깨는 일들이 흔히 일어납니다. 이게 특징적인 뇌압에 의한 두통이고요. 그 외에 종양이 어느 부위에 생겼느냐에 따라서 각각에 따라 아주 증상이 달리 나타나게 됩니다. 저희 일반적으로 뇌는 크게 전두엽, 앞에 있다 그래서 전두엽, 뒤에 있다 그래서 후두엽, 옆에 있다 그래서 측두엽, 이렇게 부분을 나누게 되는데요. 전두엽에 생기면 성격장애나 언어장애 또는 팔다리를 잘 못 쓰게 되는 운동장애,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고요. 후두엽이라는 데 생기면 우리가 뭐를 보더라도 실제 보는 거는 눈으로 보지만 그 물체를 확인해서 아, 이 물체가 어떤 것이구나라는 것을 인지하는 곳은 후두엽에 있습니다. 뇌의 뒤쪽에. 그래서 후두엽에 종양이 생기면 물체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측두엽에 종양이 생기면 간질이나 발작 이런 것들을 일으킬 수 있고요. 요즘 뇌전증이라고 하는데 뇌전증을 일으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억력, 우리 측두엽의 안쪽에는 해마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쪽은 주로 기억을 담당하는 곳이거든요. 기억력이 심하게 떨어진다거나 이런 다양한 형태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아, 어느 한 가지가 뇌종양의 전조 증상이다 이렇게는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많은 것들을 이제 보다 보면 아까 말씀드린 두통, 그리고 뭐 기억이 자꾸 떨어지거나 성격에 문제가 있거나 팔다리 조금 못 쓴다고 얘기하고 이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볼 때는 아, 저 사람이 조금 이상해졌어 이렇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증상 중에 하나는 평소와 다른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그럴 때는 한 번쯤은 뇌종양을 의심해 봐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악성 뇌종양이 사실은 최근에 굉장히 그 치료 기술이 발달이 돼서 약도 좋아지고 치료 기술도 좋아지고 장비도 좋아지고 여러 가지 그 상황이 좋아져서 치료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과거에는 악성 뇌종양, 뇌암 그러면 아, 이제는 뭐 치료가 없구나. 병원에서도 사실은 환자분한테 굉장히 좋지 않은 결과 때문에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진 않은 그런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여러 가지 상황이 좋아져서 치료 결과도 좋고, 그 다음에 저희 아시겠지만 저희 나라는 이제 의료보험 시스템도 잘 돼 있어서 치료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